그림과 같이 에프엑스가 이차 함수입니다. 이차 함수 그림으로 이렇게 있는데요. 그럴 때 이걸 에스원, 에스투 잡았습니다. 에스원, 에스투가 넓이가 같대요. 얘랑 얘랑 넓이가 같다. 그럼 이 두 개 넓이 같으면 우리 비를 알고 있죠? 이거와 이거의 비가 일 대 이가 되는 겁니다. 일 대 이 되겠고요. 지엑스를 잡았어요. 이렇게 에프티를 영부터 x까지 적분을 할 건데요. 이럴 때 두 개 넣어보는 거 있죠? 위아래 거 같게 하기 위해서 x에다가 영 넣어보세요. 그러면 g의 영은 영이다. 미분하세요. g prime x는 에프엑스가 되겠죠. 한마디로 우리 에프엑스는 g에서는 도함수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에프엑스이자 g prime x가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gx 그림도 상상할 수가 있는 거예요. gx 그림 상상해 보면은 이렇게 이제 증가, 감소, 증가가 되는 건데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게 되는 거죠. 자, 이게 바로 gx 그림이 되거든요. 우리가 원하는 거는 g에다 오는 거 나누기 g prime에다 오는 거, 이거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이차 함수는 대칭 구조를 갖고 있는데요. 얘는 묶어보면은 a로 묶으면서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고 더하기 b 마이너스 사에이가 됩니다. 근데 b 마이너스 사에이는 b가 더 작기 때문에 음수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y축은 밑에 이렇게 내려오게 되는 겁니다. 음수다, 푹 담궜다 이런 뜻이고 대칭축이 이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거든요. 아, 얘네들은 대칭축이 이구나 해서 가운데가 딱 x는 이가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한번 그 x절편을요, 알파랑 베타라고 한번 잡아보세요. 그럼 알파랑 베타의 정 가운데에 딱 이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알파랑 베타랑 더하면 얼마다? 총합이 사가 나오셔야 됩니다. 왜? 알파랑 베타랑의 딱 중간에 이가 있다 보니까 알파랑 베타는 두 개 더하면은 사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알파랑 베타는 비가 몇 대 몇이 돼야 되냐면요, 일 대 삼이 되는 거죠. 요만큼이 이니까. 그래서 알파와 베타는 비가 일 대 이가 아니라 일 대 또 두 칸 더 가니까 일 대 삼이 되는 거겠죠? 얘는 일 대 삼이다. 여기서 알파 베타 값을 구할 수가 있어요. 베타는 삼 알파다. 그러니까 삼 알파 집어넣으면은 사 알파는 사다. 알파가 일입니다. 알파가 일이고 알파가 일이면은 베타는 삼이 되는 거겠죠? 그럼 다 구했네. 알파가 일이고요. 베타가 삼이에요. 그러면 우리 이 이차 함수식을 세울 수 있는데 A는 아직 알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에프엑스를 밝혀냈다. 알파 베타가 일하고 삼이니까 a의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입니다. 전개하면은요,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엑스 더하기 삼에이가 되겠네. 이게 에프엑스고요. 그러면 지엑스 상상할 수 있는데 지엑스라는 것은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나오는 거니까 지엑스는 에프엑스의 부정적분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지엑스도 한번 구해봅니다. 얘를 적분하니까 삼분의 에이엑스 삼승 마이너 이에이 엑스제곱 더하기 삼에이엑스 더하기 상수를 해야 되는데 아까 여기서 에프영이 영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상수항은 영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쓸 필요가 없습니다. 지엑스 알아냈고, 그리고 우리가 에프엑스가 누구였냐 하면은 에프엑스는 지 프라임 엑스였거든요. 자, 따라서 a로서 다 표현을 해준 거예요. 이렇게 두 개를 표현했다. 여기다 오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그래서 지 프라임 오라고 하는 거는요, 위에 거에다 오를 집어넣어요. 오를 집어넣으면 오 넣고 오 넣으니까 사, 이, 에이, 팔 에이가 되겠고요. 밑에 팔 에이가 남게 되고, 지 오는요, 여기다 오를 집어넣어요. 오를 집어넣으면은 삼분의 백이십오 에이에다가 마이너스 이십오의 두 배, 아, 오의 제곱은 이십오의 두 배, 맞지? 오십 에이 더하기 십오 에이가 되는 것이고, 삼분의 백이십오 에이에서 마이너스 삼십오니까 삼분의 백오 에이를 빼면은 삼분의 이십 에이가 나오네요. 따라서 위에다가는 삼분의 이십 에이를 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럼 a는 다 사라지고 밑에 일이 있다고 치면 되는 거니까 이십사분의 이십이 정답입니다. 정답은 이십사분의 이십. 그러면 또 육으로 약분되니까요. 아, 사로 약분되니까요. 정답은 육분의 오가 되겠습니다.